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범죄도시 쓰리 프로듀서 김경택입니다. 먼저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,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제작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저희 주연 배우님과 감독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범죄도시 삼 편을 연출한 이상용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화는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, 삼 편도 이 편 못지않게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보시고 나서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에 어, 주변호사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영화, 영화 어떠셨어요? 네, 스트레스 좀 풀리셨어요? 네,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어드리려고 저희가 예, 열심히, 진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동석형 최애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아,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무대 인사 중에 오늘 어, 또 삼백만이 넘었습니다. 예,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영화에서 어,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제일교포 야쿠자 토모로 나온 어, 배우 안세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한국 사람이고요. 그리고 <laughs> 기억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한국 사람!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범죄도시 쓰리에서 주변호사 덕분에 지린 배우 김양호 역의 전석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귀한 주말 꽉 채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범죄도시 쓰리를 통해서 더 크고 싶습니다. 여러분 도와주세요. 오늘 찍은 사진은 그냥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주성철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스트레스 좀 많이 풀리셨나요? 네, 여러분 스트레스 풀어드리려고 많이 맞았습니다. 열심히 맞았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영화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저희 영화 또 주변에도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こんにちは. 안녕하세요. 에, 미키 예, 역을 맡은 아오.